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거래소 탭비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탭비트 거래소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입하고 안전하게 거래하는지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탭비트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 화면 상단에 위치한 Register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로 가입 가능합니다. 둘 중 하나로 가입을 해줍니다. 다음은 케이와이씨 인증 절차입니다. 다시 탭비트 홈으로 가줍니다. 오른쪽 위에 캐릭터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 부분을 눌러줍니다. 나라, 이름, 생년월일 적어주시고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세 개 중 원하는 것으로 케이와이씨를 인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권으로 해보겠습니다. 여권 사진을 업로드합니다. 여권을 펴서 사진 나온 곳을 업로드해줍니다. 여권과 함께 얼굴이 나온 셀카를 제출합니다. 제출한 정보는 보통 이십사 시간 내에 검토가 완료됩니다. 다시 탭비트 홈화면으로 나오셔서 이 부분을 눌러줍니다. 탭비트의 차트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 부분을 눌러서 원하는 거래 방법으로 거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위프라는 사이트를 이용해 셀퍼럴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래를 자주 하면 할수록 수수료가 많이 나가는데 위프에서 payback 해주니 거래를 자주 해도 부담이 없어집니다. 셀퍼럴 하셨다가 계정 정지될 수 있는 위험도 있으니 거래소와 공식 계약한 위프에서 셀퍼럴 받으시는 게 안전합니다. 위프에서 탭비트 수수료 얼마나 payback 되는지 궁금하시죠? 거래 수수료 할인 십 퍼센트, 거래 수수료 payback 칠십오 퍼센트, 거래 수수료 자동 payback 십 퍼센트, 거래 수수료 총 칠십오 퍼센트 payback이 가능합니다. 보통 수수료의 대부분이 referral code를 보유한 인플루언서와 거래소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위프에서는 거래 수수료를 여러분께 payback으로 제공하는데요. 어떤 절차들이 필요할까요? 생각 외로 간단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고정 댓글에 위프 홈페이지 링크를 게시해 두었는데요. 위프 메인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의 바가 가장 눈에 들어오실 텐데 여기서 전체 거래소 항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래로 내리시면 위프와 제휴한 여러 개의 거래소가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거래소 바로가기를 누르시고 지갑 생성 절차를 밟으시면 됩니다. 계좌를 생성하시다 보면 인증 과정에서 케이와이씨 문제가 생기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엔 우측 하단의 위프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빠르게 해결해 드린다고 합니다. 계좌를 생성하셨다면 메인 페이지 우측 상단의 로그인 및 회원가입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이후에 로그인을 진행하셔서 my page에 접속하시고 my page에서 유아이디와 지갑 주소를 등록해주시면 그것으로 payback을 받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여기서 꼭 유아이디 연동까지 하셨다면 거래소 관리창에서 환급 신청 버튼을 통해 등록하신 유아이디 및 지갑 주소로 수수료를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홈페이지 메인에 실제 payback 내역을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생겨 다른 유저들이 얼마나 payback 받는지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괜히 이상한 셀퍼럴 사이트 쓰다가 계정에 문제가 생기거나 소중한 수수료 돌려받지도 못하는 불상사를 겪지 마시고 한국 외에도 다양한 글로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큰 규모를 자랑하는 위프에서 안정적이게 셀퍼럴 받으시고 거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프는 거래소들과 정식 페이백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sponsored 체결까지 된 믿을만한 서비스입니다. 만약 단 일 원이라도 수수료 환급을 받지 못한다면 제 유튜브 메일로 문의주세요. 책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영상 공유와 댓글은 저희에게 늘 큰 힘이 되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항상 좋은 거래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